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우리 10살 친구들. 그래서 오늘 어떤 거 한다고 듣고 왔어요?
뭐 감정.
아무것도
아무것도 뭐 감정 뭐 어떻게
그냥 오라 그래서 왔죠. <laughs>
감정 뭐 한다고 들었대요. 나이도 말하고.
안녕하세요. 저는 10살 김수아라고 합니다.
<laughs> 다음.
저예요.
네.
아, 떨려.
저쪽 보고 하고 있까?
안녕하세요.
저쪽?
안녕하세요. My name you 정재야.
저 여기 보고 해요? 여기 보고 해요?
여기가 가까우니까 여기 보고 하자.
Hello.
아, 저는 10살 이서주예요.
끝.
반가워요. 또 예원이.
안녕하세요. 저는 10살 김예원이에요.
너 저기 봐, 저기 봐. 저기.
김예원이에요. 네. 이렇게 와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있는 선생님과 저는 키즈공연 탐험대라는 프로그램을 <laughs> 운영하고 있는
운영하고 있어요. 어떤 거 관심 있어요?
좀 관심 있는 게 없어요.
없어요? <laughs> 맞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서주.
저는 옷이나 막 꾸미고 막 스티커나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요.
그럼 문구점 가면 스티커 엄청 사겠네?
엄청 사겠네.
<laughs>
그러게. 우리 수아는요?
아이들.
아이돌.
아이돌. 어떤 아이돌 좋아해요?
어떤?
방탄이요.
BTS 좋아해요.
방탄이요. 재하는요?
저는 패션이랑 뷰티랑 헤어, 뭐 케이팝 그런 거 관심 있어요.
자, 무슨 감정을 뽑으셨나요?
일단 귀청이 떨어지는 줄 알았다와 설레다를 뽑았습니다.
그 감정을 뽑은 이유는 뭘까요?
귀청이 떨어지는 줄 알았다는 동생이랑 저랑 싸울 때 엄마가 귀청이 떨어지겠다고 그만 싸우라고 했던 그 기억 때문에 뽑았고요.
네.
설레는 건 오늘 아침에 엄청나게 설렜기 때문에 뽑았어요.
헉, 오늘 아침에 왜 설렜어요?
이거 촬영하는 거.
이 촬영하는 것 때문에 막 마음이 설렜구나.
네. 귀찮다랑 몸이 붕 근데 기쁘다요.
두 감정을 뽑은 이유는?
귀찮다는 숙제할 때 왜 귀찮고 그 다음에 몸이 붕 뜨는 것 같이 기분이 좋은 거 오늘 아침에 그랬어요.
오늘 아침에 기분이 그랬어요? 수아 친구도 오늘 촬영한다고 그래서 몸이 붕 뜨는 것처럼 기뻤어요?
네.
<laughs> 오늘 많이 설렜구나.
다들 많이, 많이 설렜으니까 이렇게 얼굴 좀 보여줘.
고마워요.
여기 카메라. <laughs>
인사 한번 하고. <laughs> 수아는 아까 숙제하는 게 귀찮다고 했어요.
네.
그죠? 어떤 숙제가 제일 귀찮아요?
구몬이요.
구몬 숙제? <laughs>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했어요.
저는 숙제.
자, 수아 수고했어요. 우리 친구들 박수!
숙제가 있어요.
고마워요.
이제 가서 해야 돼요.
다음, 서주?
서주?
서주.
서주. 자, 어떤 감정을 뽑으셨나요?
I, Y, E.
마음의 봄이 오다랑 소중하다요.
야, G가 영어로 뭐였지? E였나? E요. I.
그 이유는?
어, 소중하다는, 그냥 <laughs> 그 시가 예뻐서,
시가 예뻐서.
그리고 마음의 봄이 오다는 그 뒤편 봤을 때 그 단어랑 그런 것들이 너무 이뻐가지고 얘도 그냥 골랐어요.
응. 응. 예쁜 단어랑 예쁜 시여서 골랐다고. 요 시에 마음이 공감이 가요?
네. 네.
서주도 세상이 예뻐 보여요?
어, 놀러 갈 때. <laughs>
놀러 갈 때, 맞아요. 선생님도 놀러 갈 때 세상이 다 예뻐 보여요.
근사하다랑 상쾌하다랑 조마조마하다요.
근사하다랑 상쾌하다랑 조마조마하다. 세 개나 골랐어요. 이 단어를 고른 이유는요?
그냥 생각나서요.
생각나서. 지금 세 개 중에 어떤 단어가 제일 마음에 드나요?
조마조마하다요. <laughs>
조마조마하다. 우리 친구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감정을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을까? 이제 자유롭게 우리 친구들 얘기를 해볼 건데,
처음 들고 갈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이 감정들을 쭉 늘어놓고 뽑아서 그걸 꽁트로 만들어 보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거 있지.
꽁투가 뭐예요?
뭐 연기?
꽁트, 연기를 하는 거야. 만약에 불쌍해요라는 상황극을 몸으로 표현해 볼래요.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 진짜 하고 싶은 걸 얘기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 다음 촬영을 그 방법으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우리 자유롭게 의논을 하면 돼요.
우리 친구들이 똑같이 의견을 내고 했으니까 선생님이 뽑아볼게. 자, 일단 섞을게요. 자, 이렇게 친구들이 예쁘게 종이에 적어줬습니다.
제발요.
자, 내일은 무슨 놀이를 하면서 우리가 재미있게 놀까요? 자, 이제 소영쌤 먼저.
제발.
먼저 카메라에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쓴 거다. 아, 좋겠다.
감정 요리.
감정 요리가 뽑혔습니다.
자, 그리고
다 내가 쓴 거 적힌 거 아니야? 아니구나.
감정 젠가.
감정 젠가가 뽑혔습니다.
재밌겠다. 다음에 이거 재밌겠다.
자, 우리 내일은 이 두 가지를 재미있게 촬영해 볼 거예요. 오늘 너무너무 도와줘서 고맙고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 박수!
박수!
내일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한 주 동안?
네, 하루 동안 잘 지냈어요.
우리 엄마 못 받았어요. 얘도 못 받았어요.
네, 여러분들 같이 얘기하면 오디오가 같이 묶여가지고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몰라요.
네. 네.
차례차례 얘기해야 돼요.
네.
네, 그러면 앞에 카메라 보고 자기 카메라 보고 안녕 한번 해볼까요? 네. 묵음으로 다 하네.
인사해도 되는데 한 명씩 돌아가면서 오늘도 이름 한 번씩 얘기할까?
아니요.
재아부터?
네.
자, 자기 카메라 보고 이름 얘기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정재아입니다.
다음.
안녕하세요. 알사탕 이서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세탕 김사입니다.
저 오랜만에 못 가졌어요.
안녕하세요. 전 10살 정직한 김예원입니다.
정직하지 않잖아. 무슨 소리야.
저 거짓말.
정직한 김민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가워요.
자, 오늘 두 가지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도시다감을 보고 생각했던 게임 두 가지를 해볼 거예요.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젠가부터 해볼 건데, 생각을 해보니까 젠가를 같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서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네. 내가 네. 네. 네.
너무 따라가서 여기 앞으로 왔어요.
자, 지금부터 설명 들어주세요. 지금부터 감정 젠가를 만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13단어씩 감정을 적었잖아요.
네.
그 스티커를 잘 떼어서 여기 젠가에다가 이렇게 붙일 거예요.
네.
보이시죠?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작업을 각자 13개씩 붙여주면 되겠죠? 자기 거?
네.
자, 13개씩.
저 예쁜 거 13개를 고르겠습니다.
젠가는 다 똑같습니다. 자, 이제 젠가 게임을 할 건데 누가 룰을 씩씩하게 설명해 줄 친구?
제가 할게요. 제 반장은 제가 하겠습니다.
다 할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하자. 한 명씩 돌아가면서 기본 룰을 하나씩 하나씩 얘기하는 거야.
전 말 안 할게요. 반말씩. <laughs> 너부터 해서 줘요. 너 두 개 룰 말해.
한 개씩만 얘기하기.
젠가 하나를 꺼내서
거기까지만 말해. 그다음에 젠가 하나를 꺼내서 거기 써져 있는 감정을 말로 어떤 상황, 만약에 슬프다를 뽑았으면은 자기가 이번 달에 슬펐던 경험을 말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내 1층 하면 안 되지.
그래, 1층은 하면 안 되지.
거기 딱
그래, 1층 해도 되는데.
그 감정이 뭔지 보세요.
거기가 1층.
감정이 뭡니까, 예원 씨? 카메라에 소개해주세요. 카메라에.
카메라에.
우습다. 제가 우스웠던 경험은 차에 타서 내릴 때 마트인가 거기 앞에서 남자아이가 사과머리라고 <laughs> 나와서
네. 네. 네.
남자아이가 머리를 묶고 나와서요.
네.
자, 이제 젠가를 떨어뜨리지 않고 위에 쌓아줍니다.
됩니다.
그거 말고 그냥 아니 그냥 또 이렇게.
줄 밧줄. 줄다리기.
아니.
자, 더 해볼게요.
네.
위험한 데를 아니다.
나 위험한 데 많이 할 건데. 나 위험한 거 좋아하고.
자, 듣겠습니다. 저만 볼게요.
캠에 보여주세요, 캠에.
저만 보여드릴게요. 카메라만 보세요.
아, 재아가 캠을 가리고 있어요.
벅차다.
오케이, 벅차다입니다.
재아는
제가 벅찼던 점은요.
이 친구가요. 계속 저에게 업히고 이쪽 친구에게 업히다가 다시 저한테 업히고 해서 많이 벅찼던 적이 있습니다.
엎인 게 아니고 이렇게 아는 겁니다. <laughs> 알았어요. 아는 거예요.
맞죠?
네, 편하게
안았습니다. 아는 거예요.
저 할게요.
하세요.
아는 거예요.
자, 다음. 우와.
와, 너 너무하다, 야. 나 그럼 여기 있는 거 빼야지.
뭐예요?
반갑다.
저 반가웠던 적 있나요? 많죠, 이건.
예전 동네 친구들이 제 생일 때 왔을 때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웠어요.
그게 벌써 경험이지?
와, 양문이 없다.
와.
야, 서주야, 인간적으로 해.
아니, 이거 괜찮지. 인간적이지, 이거. 진짜 너무 인간적이잖아.
야, 너 뭐하니?
나 이거 인간적인 거 좋아해.
씨, 이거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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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상 쓰지 마, 이제.
마음에 봄오다.
마음에 봄이 오다.
내가 쓴 거죠.
이거 보면 마음에 봄이 왔었나?
어떨 때 다행스러웠죠?
아, 있지.
그 학원이 늦게 끝났는데 다음 학원 선생님 아프다고 하셔가지고 학원을 안 갔어. 할 수 있어, 이거
황당하다?
많잖아.
황당한 거. 아, 맞다, 있지. 제가 차에서 내려서 여기 이름 뭐지? 여기로 올 때 동생도 같이 찍는다고 해가지고 좀 황당했어요.
아, 무서워. 아, 소름 돋아.
좋고도 나쁜 동생이 저를 위로하는 척 하면서 위로하는
본인 카메라.
왜 나한테만 그래?
척을 하면서 저를 엄청나게 놀려서 좋은 것 같았는데 나빴어요.
나도 안 하고 있잖아. 와,
이거는
여기 화면이 써지겠지?
실망하다.
실망하다.
난 있어.
저희 언니
카메라.
이쪽.
저희 언니 생일 때, 저희 언니 친구랑 서프라이즈를 해줬는데 깜짝 안 놀라가지고 실망했어요.
여기 화면이 써질 거야.
친구가 생일 때 긴 그림 편지를 써줘서 그때 좀 뭉클했어요.
맞아.
지금
근사하다.
이것도 내가 쓴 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근사하다 한번 비춰주고.
너의 카메라에 보여주세요.
근사하다. 야, 너 가라니까 진짜.
수학 시험을 봤을 때 친구들은 100점 못 맞았는데 저는
자랑하냐?
흔들립니다.
건드립니다.
흔들립니다. 얘도 야, 얘 정말 인간적인데?
내가 폰으로 훔쳐갈 수 있어.
상쾌하다. 마음이 상쾌해.
잠깐만, 상쾌하다?
마음이 상쾌할 땐 어떨 때일까?
이거 내가 쓴 거 아니야?
숙제도 다 하고 할 일을 다 하고 이제 침대에 딱 누웠는데 내일 목요일인 줄 알았는데 내일이 토요일이면은 기분이 너무 마음이 상쾌하고 좋아요.
평화롭다.
평화롭다.
언제 마음, 내 감정이 평화로웠어?
나는 숙제 다 했을 때요.
이 세상이 평화로워.
숙제 다 했을 때 마음이 평화로웠어요.
그치, 이 세상이. 진짜 이 사랑이 참.
아까 했잖아.
아니, 그래도.
그래, 너도 귀찮을 때 감정 얘기해.
귀찮을 때? 숙제가 밀려서 해야 할 때.
오, 맞아.
오, 아이 값이야.
내가
오, 깜짝이야.
생각보다 잘 쌓네.
맛있다입니다. 아, 멋있다, 멋있다.
맛있다. 멋있다.
아니야.
맛있다는.
친구랑 놀러 가는데요.
응.
용돈을 10,000원 받았다고 하고 친구는 용돈을 10,000원 받았다고 하면 친구가 10,000원 용돈을 다 쓰고 저는 딱 1,000원만 썼고 9,000원이 남았을 때 마음이 뭔가 멋진 것 같아요.
자, 지금 맛있게 구워진 토스트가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속으로 감정, 내가 표현할 감정 상상하셨나요?
네. 네.
절대 입 밖으로 내지 않는다.
네.
이거를 그림으로 그리거나 글로 쓰는데 글을 직접적인 감정의 표현을 글을 아니고 상황을 설명해도 돼요.
네.
자, 그러면은 나중에 이거 해서 맞추는 거예요. 아셨죠?
네.
재밌었고요. 너무 일찍 끝난 것 같아서 너무 아쉬웠어요. 좋았어요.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저의 소감은 만드느라 뿌듯했고 너무 원래 늦게 끝나야 되는데 일찍 끝나서 속상했어요.
아, 재밌었어요. 또 초대해주세요.
오늘의 느낌을 감정
네, 너무 짧대요.
한 단어로?
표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아쉬워요.
아쉬워요.
더 있고 싶어요.
네.
안녕!
희공참 화이팅!
화이팅!